안녕하십니까, 장향진입니다. 당근이에요. 당근은 피부 모공 속에 병균을 죽이는 성질이 있어 아토피에 좋다고 합니다. 오늘은 이 당근을 가지고 정말 하나도 금방 드실 수 있는 프랑스식 샐러드라고 해야 되나? 장아찌라고 해야 되나? 당근 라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길게 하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라페는 좀 짤막한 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지금 칼로 쓰는데 채칼로 치셔도 돼요. 근데 제가 라페를 해서 먹으면 좀 뭐라 그럴까, 이렇게 씹는 맛이 저는 칼로 쓰는 게 훨씬 좋아서 지금 칼질을 하거든요. 채칼로 이거 채 치셔도 돼요. 자, 소금 넣고 물 조금만 넣어주세요. 절여주세요. 10분만. 자, 소금 2분의 1 작은술, 후추도 2분의 1 작은술입니다. whole grain mustard 한 큰술 반, 매실청 하나, 식초 2개, 올리브오일 2큰술. 자, 잘 섞어주세요. 이제 당근 짜주세요. 꼭 짜주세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게 채치고 이러면 이런 거 짜고 이럴 때 좀 난 물고 으스러지는 것 같아서. 근데 그 질감이 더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또 계시더라고. 그러니까 이 질감이 싫으시면 채칼로 채칼질 하세요. 자, 묻혀주세요. 고기 먹을 때도 좋고요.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. 당근 하나를 우리가 먹으려면 진짜 찍어 먹고 그래도 좀 벅차지 않을까? 당근 싫어하시는 분들, 당근 싫어하시는 분도 이건 드시더라고요.
너무 맛있어요. 이제 요렇게 해서 통에 담아서 냉장고에서 하루나 이틀 숙성시켜 드시면 맛있는데 제가 이틀 전에 담가 놓은 거예요. 좀 변했죠? 약간 색깔도 그렇고 맛도 전혀 달라요. 제가 먹는 방법 그냥 보여드릴게요. 바케트에 마요네즈만 살짝 발라요. 호밀빵, 귀리빵 이런 것들이 더 좋아요. 그리고 전 지금 마요네즈를 발랐는데 버터 바르셔도 되고요. 또 연어나 이런 거 올려서 같이 드셔도 되고 또 아보카도 같은 거 올려서 같이 드셔도 돼요. 치킨하고도 되게 잘 어울려요. 삼겹살도 괜찮아요. 우리가 당근을 많이 먹기는 되게 쉽지 않잖아요. 근데 이렇게 먹으면 진짜 하염없이 먹겠더라고요. 자, 아토피에 좋은 당근 라페 드세요. 먹어봐.
네, 잘 먹겠습니다.
음, 되게 상큼한데요? 그 양배추 코울슬로 같은 맛이에요.
여기다가 치즈 얹어서 드셔도 되고요. 또 크림치즈도 전 잘 발라서 이렇게 먹어요. 그리고 햄도 한 조각. <laughs> 여러분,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.